거룩 전능하신 주님, 모든 종물 주의 이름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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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되신 주가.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마음과 소원을 다 아시며 은밀한 것이라도 모르시는 바 없사오니 성령의 감화하심으로 우리 마음의 온갖 생각을 정결하게 하시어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공경하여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여러분은 서로 너그럽고 따뜻하게 대해주며 하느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처럼 서로 용서하십시오. 모든 독설과 분노와 악의를 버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합시다. 자비하신 하느님, 우리는 생각과 말과 행실로 주님과 이웃에게 죄를 지었으며 또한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주여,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지게 하소서. 진실로 죄를 고백하는 모든 사람을 용서하시는 전능하신 하느님께서 여러분을 불쌍히 여기시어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선행할 힘을 주시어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하늘 높은 곳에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그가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 주 하느님, 하늘의 임금이여, 전능하신 하느님 성부여, 주를 경배하오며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광을 찬미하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 성부의 외아들이여, 주 하느님, 하느님의 어린 양이여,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시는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 성부의 영광 안에 성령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 홀로 거룩하시고 홀로 주님이시고 홀로 높으시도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오늘 주일 성찬 예배는 삼위일체 대축일로 저희들이 함께 봉헌합니다. 이제 다음 주일부터는 저희가 연중주일, 보통주일로 접어들어서 오늘 삼위일체 하느님이 하나이신 것처럼 우리 공동체도 하느님 안에서 다 하나 되기를 함께 소원하고, 특별히 지난 주간에 하느님 품에 안긴 서성은 엘리사벳, 또 유재희 엘리사벳, 두 엘리사벳 교우님의 영혼이 하느님 안에서 평안히 쉴 수 있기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찬양받으실 하느님, 성부께서는 온 세상을 지으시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세상을 구원하시며 성령으로 사랑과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이 놀라우신 삼위일체 신비를 깨닫고 영원히 하느님을 경배하며 찬양하게 하소서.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자리에 앉으셔서 하느님 말씀 듣습니다.
1독서는 잠언의 말씀입니다. 지혜가 부르지 않느냐? 슬기가 목청을 돋우지 않느냐? 지혜가 길가 언덕에서 부르고 슬기가 네 거리에 자리 잡고 목청을 돋운다. 마을 어귀 성문께에서 대문 여닫히는 곳에서 외친다. 사람들아, 내 말을 들어라. 사람의 아들들아, 내 말을 들어라. 야훼께서 만물을 지으시려던 한 처음에 모든 것에 앞서 나를 지으셨다. 땅이 생기기 전 그 옛날에 나는 이미 모습을 갖추었다. 깊은 바다가 생기기 전에 샘에서 물이 솟기도 전에 나는 이미 태어났다. 맷뿌리가 아직 박히지 않고 언덕이 생겨나기 전에 나는 이미 태어났다. 평평한 땅과 땅의 흙을 만드시기도 전에 나는 이미 태어났다. 그가 하늘을 펼치시고 깊은 바다 둘레에 테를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에 있었다.
구름을 높이 달아매시고 땅속에서 샘을 세차게 솟구치시며 물이 바닷가를 넘지 못하게 경계를 그으시고 땅에 터전을 잡으실 때 나는 붙어 다니며 조수 노릇을 했다. 언제나 그의 앞에서 뛰놀며 날마다 그를 기쁘게 해드렸다. 나는 사람들과 같이 있는 것이 즐거워 그가 만드신 땅 위에서 뛰놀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